자, 삼백사십일 번 상문제 보이시죠?
네.
자, 엄마가 이걸 풀기 전에 하진이랑 삼백삼십구 번 대표 문제, 삼 단 논법에 대한 대표 문제를 먼저 한 문제 풀고 이 문제를 풀 거야.
네. 네.
음, 삼 단 논법은 학교 시험 내신에서 아주 좋아하는 유형이니 여기에서 연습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모두 참인 두 명제가 있어.
네.
얘가 참이라는 얘기는 이 명제들의 대우가 참이라는 얘기고, 그치?
네.
그리고 삼 단 논법까지 활용을 해서 이 다섯 개 중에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골라내는 이런 문제 유형들은 어떻게 푸는지 잘 봐봐.
네. 네. 네.
자, 일단 이게 참이라 했으니 대우도 참일 거야.
네.
대우라는 건 자리 바꿔서 부정을 해야 되니까 Q이면 not P다.
Q란 나 P. 면은 P다.
얘도 참이야.
삼 번이 나올걸?
자, 봐봐.
네.
자, 그러면 얘도 대우를 생각해보자 하지마.
네. 나 Q는
그러면 not Q이면 not R이다.
나 R이다. 나 R. 네.
이렇게 대우를 일단 만들어 놓고, 응?
네.
어떤 작업을 할 거냐.
네.
공통으로 보이는 애들이 있어.
네.
이런 Q, Q, 또 누가 보여?
나 Q, 나 Q.
그치? Not Q, not Q. 그 다음에 이제 없지.
네.
그러면 이 Q라는 아이를 기준으로 이 왼쪽에는 누가 있어?
네. 왼쪽에는 네.
R이 있지. 그러면 이 오른쪽에는 누가 있어, 하진아?
오른쪽에는 앞이.
not P가 있지, 그치? 얘네들이 왜 엄마가 동그라미를 한 거냐?
어, 나. 네.
이렇게 다리 역할을 해주는 애였어.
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은 not Q도 한번 해볼 거야. 잘 봐. 그럼 not Q를 기준으로 왼쪽엔 누가 있어?
네. P.
P가 보이시죠? 자, 오른쪽에는 누가 있어?
나벌.
not R이 보이시죠? 그쵸?
나 R. 네.
그래서 얘가 다리 역할을 하는 아이였다.
네.
연습 많이 해야 된다 그랬어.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삼 단 논법을 쓸 건데, 삼 단 논법이라는 건 뭐냐?
네. 네. 네.
응? 알지?
네.
<laughs> 어. 소크라테스라는 철학자 할아버지가 있어.
네.
얘는 사람이야. 인간이다.
인간은 죽어. 죽는다. 그 말은 소크라테스는 죽는다가 되는 거야. <laughs> 이게 지금 삼 단 논법이야, 하진아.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얘를 P, 그 다음에 얘를 Q, 그치? 그 다음에 이게 Q, 얘가 R이면 이 Q가 다리 역할을 해주면서 P에서 R로 스트레이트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야.
네. 네. 네.
아시겠죠?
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걸 왜 찾았을까? 이 삼 단 논법을 써먹기 위해서 찾은 거야, 하진아.
네.
그럼 얘는 R이 not P한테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P가 not R한테도 갈 수 있다라는 소리야, 그치?
네. P는 나보다 배우랑 똑같은.
자, 그러면 또 여기서 대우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
네.
자, 그럼 여기에서 대우를 한 번 더 생각한다면 P이면 not R이다.
P는 B면 나보다. 네.
그리고
이면 나 P.
R이면 음, not P다.
네.
까지도 한 번 더 생각을 해줄 수가 있는 거야. 아시겠어요?
네.
자, 이렇게 찾아놓고 이제 보기를 봐.
네.
이 보기를 봐봐.
P, B면 R이다.
자, 그럼 이제 숨은 그림 찾기가 되는 거야, 하진아. 일 번. P면 R이다.
없어요.
없죠.
네. 그런 거.
P면 not R은 있어, 그치? 근데 P면 R은 없어, 일단.
네.
그럼 일 번이 답인가?
네.
생각을 해봐.
네.
자, 그럼 P면 not R이다. 여기 있죠?
있죠. 네.
여기 있죠, 그쵸?
네.
그럼 Q이면 not P다. 여기 있죠?
있죠? 네.
그 다음에 not Q이면 not R이다. 여기 있죠?
있죠?
오 번 R이면 not P다.
저기 있죠?
여기 있죠? 이거 이거를 <laughs> 피해갈 수가 없어. 엄마가 이렇게 써놓으면.
네.
이 다섯 가지 보기 안에 분명히 참인 것과 이렇게 거짓인 것이 나온다라는 얘기야.
네.
아시겠죠? 음.
네.
자, 그래서 이걸 한번 풀어봤고,
네.
어, 삼백사십일 번도
네.
두 명제가 주어져 있거든, 하진아.
네.
근데 둘 다 참이라 얘기야.
네.
자, 근데 P에서 R로 가는 명제가
네.
참임을 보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라는 문제야, 지금.
네.
그치?
네.
자, 그럼 이제 잘 봐봐.
네.
P하고 R에 대해서 관련된 걸 찾아보니 P는 있는데 R이 없어, 그치?
네. 네. 네.
R이 없다고.
네.
그러면 not R이 보이잖아, 그치? 아, 그럼 얘가 어떻게 해야 R로 바뀌겠어?
네.
대우를 생각하면
L S E
S이면 R이다 라는 모습이 나타나.
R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쵸?
네.
자, 그럼 이제 나는 어디서? P에서 R로 가고 싶다 라는 얘기거든, 그치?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러면 다리 역할을 해주는 애가 필요해. 그게 뭐냐?
네.
얘랑 얘야.
네.
아시겠어요?
네.
얘가 무슨 역할을 해줘야 된다? 다리 역할을 해줘야 된다. 자, 그럼 P이면 지금 not Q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S이면 R이다 이렇게 가는데 나는 다이렉트로 이렇게 가고 싶다고 하지나.
네. E. 네. 나 Q이면 S.
그러면 얘가 이렇게 다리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아시겠죠?
대우를 하면 끝.
자, 요게 필요한 거야. 요게 필요했던 거야. 아시겠죠?
네.
근데 지금 이게 보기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음.
네.
그럼 이거의 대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 그러면 not S이면 Q이다.
S. 네. Q. 오 번 보인다.
오 번 보인다. 그래서 답이 오 번 아니면 이 박스에 있는 조건도 괜찮아.
오 번.
이런 문제였습니다.
네.